안녕하세요. 이주은 부부가족상담센터 원장 이주은입니다. 사연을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일 년 안 된 신혼부부입니다. 오랜 연애를 하고 결혼했기에 평소 남편의 부모님이 외동아들인 남편한테 굉장히 의존적인 집인 건 알았습니다. 하지만 남편한테 연애 때 듣기로 어머님께서 시집살이도 심하게 하셨고 티비를 보며 요즘 저러면 아들 이혼시키는 거다, 나쁜 시어머니다 욕한다길래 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결혼했습니다. 하지만 일 년도 되지 않은 지금 전 이혼을 고려 중입니다. 두 분 다 어릴 때부터 남편이 모든 가정의 대소사를 다 해드렸을 정도로 아무것도 하실 줄도 모르고 은행 업무 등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결과 매번 저희 부부를 부르십니다. 정말 한 달에 엄청나게 자주 만났어요. 그런데 고맙다, 사랑한다, 아낀다 말은 하시지만 항상 부모한테 잘해야 된다. 우리는 할 줄 모르니까 너희가 항상 우리를 데리고 나가줘야 된다. 라면서 효도 라이팅을 하시고 점심에 만나든 저녁에 만나든 집에 보내지 않으십니다. 저에게 따로 아들한테 말하지 말라 하시고 피임하지 말아라 하셨고 저희는 아기 생각이 한참 뒤에 있으니까 아기 종용을 안 하시면 좋겠다 하니 자기들 나이가 있는데 그때 너무 늦는다 하시네요. 저희가 아기 계획을 갖는데 주 양육자는 저희인데 조부모님 나이까지 고려를 해야 하나요? 저희는 전의를 상실했습니다. 이런 일이 반복되다 보니 저한텐 시부모님은 잘 해드려도 더 바라시는 분들이 되었습니다. 부담 주시는 분들이라 인식이 생겨서 이제는 만나는 것 자체가 거부감이 듭니다. 남편도 중간에서 힘들어하고 그런 남편을 보다가 보면 나중엔 제가 먼저 찾아뵙자고 말을 합니다. 제가 먼저 만나자 해도 결국 집에 오면 시부모님 언행이나 고집 때문에 기분이 너무 나빠집니다. 그냥 제 남편이 이 집의 가장이자 어머니의 대리 배우자 역할을 하고 있더라고요. 남편도 시부모님을 감당하기 힘들어하고 지쳐하지만 부모님인 걸 어떡하느냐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항상 또 저에게 고맙다 하시고 이거저거 챙겨주시는 분들이라 이런 마음이 드는 제가 요즘 말하면 엠지 며느리가 너무 이기적인가 하는 죄책감도 듭니다. 저는 이제 너무 지쳐서 이혼이 고려됩니다. 남편이 굉장히 슬퍼합니다. 자기가 중간 역할을 못해서 제가 마음의 문을 닫은 것 같다고요. 아마 이제 다시 너희 부모님을 뵙고 싶지 않아 라고 하면 남편은 못 견뎌 할 게 분명합니다. 그리고 이건 결국 이혼으로 치닫겠죠. 전 시부모님 때문에 이혼하고 싶진 않습니다. 아직까지 남편을 많이 사랑하고 저희는 정말 시부모님 외에 싸울 일도 없고 연애도 구 년이나 하는 동안 헤어져 본 적이 없을 정도로 돈독한 사이입니다. 저를 도와주세요, 원장님. 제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라고 글을 주셨어요.
정말 너무 안타깝고 두 분은 정말 그렇게 큰 문제가 없어 보여요. 그런데 이제 부모님이 하시는 메시지가 아주 정확하게 명료한 게 한 가지가 있어서 거기에서 지금 남편이 어떻게 할 줄을 모르는 것 같습니다. 특히 시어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우리는 애기다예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고 은행 가는 것도 나는 못하고 뭐 관공서 가는 것도 나도 못하고 네가 모든 걸 다 해줘야지 되고 너가 나를 꼭 데리고 다니고 보살펴야지 되고 다 이거를 해줘야 된다. 아유 고맙다. 내가 너무 그러지? 미안하다. 그러니까 남편 입장에서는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주 오래전부터 남편이 이걸 다 해왔기 때문에 이제 와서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어, 그냥 제 생각에 육십 대 초반? 뭐 진짜 늦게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았으면 육십 대 후반, 어쨌든 일은 안 된 거예요. 그럼 무슨 얘기예요? 너무 젊으신 부모님이다라는 거죠. 아니 육십 대 두 분이서 살아가지 못할 생활이 뭐가 있어요. 어려우면 배우면서 하셔야 될 의지는 얼마든지 낼 수 있는 나이대이시거든요. 지금부터라도 자생력을 가지시게끔 도와드려야 되는 게 오히려 더 맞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은행 업무를 못 보신다. 은행에 가시면은요, 거기서 다 알려줘요. 이거가 좀 연습이 돼야지 돼요. 슈퍼 가는 거, 뭐 어디 뭐 동사무소 가는 거, 뭐 이런 모든 것들이 어머님이 직접 해보셔야지 되고, 그렇지 않으면은 정말 이거는 뭐 아들이 누구랑 살아도 이거는 똑같이 계속해서 반복될 문제거든요. 그래서 남편의 의지와 함께 부부의 의지가 굉장히 필요한 부분이에요. 근데 남편이 중간에 얘기를 하시잖아요. 그래도 부모인데 어떡하느냐. 그러니까 부모님이니까 하실 줄 알아야지 돼요. 부모님이니까 당연히 스스로 움직이실 수 있는 걸 옆에서 보셔야지 되는 거예요. 엄마, 거기 가시면 다 알려드려요. 그리고 저한테 이렇게 자꾸 의존하시고 의지하는 거 저는 더 이상 할 수 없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셔야지 돼요. 은행 가는 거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못하니까 너희들이 뭐 나 예약도 해주고 뭐 이걸 다 해줘라 라고 하는 거는요, 그냥 너희들이 나를 애들처럼 생각하고 다 떠받들어라, 그 이야기랑 똑같은 거거든요. 그거를 부부가 할 수는 없죠. 거기에다가 지금 아이 낳는 문제까지 다 개입을 해서 지금 하는 거는 너희들 결혼 생활에 나를 빼면 절대 안 된다. 나를 꼭 집어넣고 결혼 생활을 다 해라. 이 말씀하시는 건데 이거는 정말 결단을 내셔야 될 일이에요. 결심하셔야지 돼요. 아, 이게 내가 지금 결혼을 한 거를 내가 지금 내 아내와 결혼 생활을 하겠다라는 건지, 이게 부모님 중심으로 나는 여보 어쩔 수 없잖아 부모님이니까 라고 하면서 부모님 중심으로 나는 결혼 생활을 할 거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건지 결정을 하셔야지 되는 일이지 계속 끌려다닐 일은 아니에요. 다만 지금 사연자님의 마음을 건드리는 게 있어요. 뭐냐 하면은 미안해해요.
남편도 미안해하고요. 시부모님도 미안해해요. 여기에 어느 정도 적당히 지금 안대를 끼고 있는 것처럼 눈을 지금 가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질게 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차라리 모지 있는 시어머니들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내 말을 하는 거에 대해서 별로 안 미안하거든요. 그런데 계속 미안하다고 하고 고맙다고 하고 뭐 챙겨주시고 뭐 이러다가 보니까 거기에 지금 내가 자꾸 마음이 약해지는 거예요. 결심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특히 남편 같은 경우가 굉장히 죄책감이 크고 마음이 많이 아프고 부모님이 저렇게 이렇게까지 매달리시는데 어떻게 하지? 라고 하시는 거를 똑같은 기류로 지금 부모님하고 지금 똑같이 지금 가고 계시는 거거든요. 오히려 독하게 막 구시는 케이스보다 더 한 수 위 케이스인 것 같은 느낌도 들어요. 이거는 지금 정말 너무 잘못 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 사랑하는 와이프를 잃어버릴 수도 있어요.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부모님이 개입된 상황에서 부모님을 케어해 드리면서 살 수는 없다는 거는 남편도 아마 머리로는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딱히 이거를 지금 끊고 하기가 지금 어려우신 것 같은데 하는 방법이 다 있어요. 할 수 있어요. 내 마음의 역동 문제와 함께 결부시켜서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거든요. 이거는 내가 의지를 갖느냐 안 갖느냐의 문제지 하고 못하느냐의 문제는 아니에요. 세상 없어도 부부 중심으로 살아야 됩니다. 이 이야기는 제가 정말 영상 일 번부터 <laughs> 끝번까지 주구장창 계속 이야기 드리는 거거든요. 어떤 상황에 계시던 부부 중심인 것을 놓을 수는 없어요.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부모님 중심 가정이죠. 빨리 정리를 하셔야지 돼요. 근데 누가 하느냐? 부부가 함께 정리를 하셔야 돼요. 근데 이 정리하는 게 너무 버겁고 안 되고 계속해서 고질이다 이렇게 되게 되면 전문적인 상담을 꼭 받으시더라도 이것은 부부 중심의 내용을 갖추셔야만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살 수 있어요. 조금 독하게 이야기를 해볼까요? 만약에 지금 이 부인이 아니더라도 다른 분하고 사신다고 해서 이 문제가 바뀔 것이냐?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우리 부부가 함께 힘을 합쳐서 꼭 해결을 해야 되는 문제고, 죄책감을 버겁게 느끼는 남편의 마음이 있다라는 것, 또 그런 남편을 보면서 정말 가슴이 너무 아픈 부인이 있다는 이 부부에 대한 내용을 잃어버리시면 안 될 것 같고, 이 내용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연자님이 뒤로 물러서는 일은 없으시길 바랍니다. 뒤로 물러선다고 해서 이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니에요. 그냥 피하는 것뿐이지 사랑하는 사람을 그냥 보낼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부가 함께 해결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유튜브 채널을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제목은 이주은의 결혼 아줌마입니다. 그동안 부부상담과 가족상담을 해오면서 아, 이제는 결혼을 제대로 알려줘야겠다 이 생각을 정말 오랫동안 했어요. 어쩌면 제 숙원이기도 합니다. 이 결혼 아줌마 프로그램은 개인 상담과 집단 상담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만나는 장을 갖는 겁니다. 결혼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하는 미혼 재혼 그리고 중년에 이르기까지 함께 아우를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영상 하단 설명란에 유튜브 링크가 있습니다. 거기에 들어가시면 결혼 아줌마 영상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